안녕하세요. 방앗간에 가야 사냥꾼 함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구독자 수가 67명을 돌파했습니다. <laughs> 빵! <laughs> 예, 축하해주세요. 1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구화 여러분하고 같이 나눌 그림책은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입니다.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제목도 이렇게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딱 보이죠? 정말 검은 색깔로 되게 세상 단순하게 그린 그림인데요. 이 단순한 선으로 그려진 이 그림이 너무나 그 움직임이 생동감 있게 잘 그렸고요. 그리고 이 두 고양이가 교감하는 내용을 너무 생생하게 잘 담고 있어서 2018년도 칼데콧 아너상을 받은 그림책입니다. 엘리샤 쿠퍼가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그림책은 큰 고양이와 작은 고양이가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이야기인데요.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삶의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실의 그런 슬픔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새로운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사 쿠퍼는 키우던 고양이가 죽고 그 고양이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딸아이가 너무나 슬퍼하고 상실감이 컸기 때문에 그 딸아이에게 내가 죽고 난 이후에 그 삶을 걱정해서 조금 더 단단한 삶을 살아가길 바라는 아빠의 마음을 이 그림책에 담았다고 해요. 엘리사 쿠퍼가 글을 그리고, 참 엘리사 쿠퍼는 그 미국의 그 삽화가를 양성하는 그런 가정이 있어요. 모리스 샌닥 펠로우 거기 출신이거든요. 그림을 너무 잘 그려요. 사실 여기는 이렇게 검은 선으로만 그렸지만 이 분의 그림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사실 그 그림책이 번역이 되어서 소개되어지지 않고 있어요. 전 많은 그림책이 좀 번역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엄행수 선생님이 번역을 했어요. 이분도 지난번에 김경년 그 작가님 못지않게 믿고 볼 수 있는 그런 번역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저기 면지에 보여준다 라고 썼잖아요. 이 그림책을 읽고 나서 딱 키워드 한마디를 하라고 하면 이거는 보여준다. 내 삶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을 아이에게 보여준다. 내가 선생님으로서 내가 그림책을 어떻게 읽고 느끼는지를 내가 가르치는 학생에게 보여준다. 그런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가르치려고 들잖아요. 근데 가르치려 들지 말고 그냥 담담하게 보여준다. 그리고 공유한다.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이 책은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어. 세상 단순하게 그렸죠. 근데 제가 이걸 따라 그려봤는데 어렵더라고요. 혼자 살고 있었지. 글은 혼자 살고 있었다고만 딱 표현을 하고요. 그림으로 혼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좋은 그림책은 글로 많은 것을 설명하지 않아요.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날까지는 어떤 날까지일까요? 새 고양이가 올 때까지는. 이렇게 혼자 살고 있던 고양이 앞에 작은 고양이 한 마리가 옵니다. 고양이는 새 고양이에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었어. 언제 먹고, 언제 마시고, 어디를 가고, 어떻게 눕고, 언제 쉬는지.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며칠이 지나고 또 몇 달이 지나고 작은 고양이는 자라고 자라고 자랐어. 큰 고양이, 더 큰 고양이, 이제 엄마보다도 더 커진 고양이. 저는 이 뒷모습이 너무 좋아요. 아이들은 우리 뒷모습을 보고 자라는 것 같거든요. 고양이들은 도시에 살았고 날마다 할 일이 있었어. 요리하기, 깔끔하게 하기, 기어오르기, 사냥하기, 모험하기, 계획 세우기. 나는 요리할 테니 넌 놀아라가 아니라 같이 요리하기, 그리고 같이 깔끔하게 하기, 같이 모험하고 같이 사냥하고 같이 계획을 세우고 함께하는 거죠. 일상을 공유하는 거죠. 두 고양이는 날마다 5분 동안 마구 뒹굴었어. 매일 5분씩 아이들하고 뒹굴어 보세요. 매일 5분씩 뒹구세요?
네, 하는 것 같아요.
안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이 책을 읽고 나면 매일 5분씩 한번 뒹굴어 보는 걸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미션처럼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 꿈을 꾸었지. 고양이들의 나날은 완벽했어. 몇 해가 지나도 또 몇 해가 지나도 날마다 고양이들은 함께 지냈어. 늙은 고양이는 더 늙어서 어느 날 가야 할 일이 가야 할 날이 되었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지. 아까도 이거랑 똑같은 장면이 있었어요. 그때는 같이 요리를 하는 장면에서 같이 늙은 고양이가 늙기 전에는 같이 참여를 했거든요. 털 고를 때도 같이 했고, 근데 이제 엄마가 이제 늙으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창밖도 지금 혼자 바라보고, 그리고 결국은 아기 고양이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엄마는 하늘나라에 간 거죠. 그건 참 힘겨웠어. 뒷모습이 말을 하죠. 모두에게 이 가족들의 반려견이었던 거예요. 반려 고양이였던 거예요. 그리고 혼자 남은 고양이에게 새 고양이가 왔어요. 새 고양이가 올 때까지. 고양이는 엄마에게 배운 대로 새 고양이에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었어. 언제 먹고, 언제 마시고, 어디를 가고, 어떻게 놀고, 언제 쉬는지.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또 이 책은 끝이 납니다. 세상 단순한 그림책인데요. 읽고 나면 쿵 하고 뭔가가 이렇게 남는 그림책이에요. 아이들과 나눌 때 삶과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요즘은 반려동물들을 많이 키우잖아요. 예전에는 뭐 가축을 키우거나 소, 닭을 키웠는데 그 소와 닭이 죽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랬는데, 내가 이렇게 반려견을 집에서 키우다 보면 자식 같은 느낌, 가족 같은 느낌으로 함께 하잖아요. 근데 그 반려동물을 떠나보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더 이 감정을 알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비단 동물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로도 가져올 수 있잖아요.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와 함께 살다가 어느 날 우리는 반드시 죽을 거잖아요. 정해져 있진 않지만, 언제 갈지 정해져 있지 않지만 반드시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가야 또 다음 세상에 비워놔야 우리의 공간에 다른 사람이 들어오고 또 이어지고 이어지고 하는 거죠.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죠. 영원히 살아서도 안 되고, 삶이 그렇게 유한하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되게 짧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보내는 시간을 조금 더 오늘 하루를 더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고 가치 있게 보내고, 그래서 좀 아이에게 뭐 재산을 남겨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했던 공유했던 시간을 남겨주는 것, 추억을 남겨주는 것이 더 가치 있고 소중하다는 생각을 이 그림책을 읽고 하게 됐고요. 저는 그 대전의 노란선 점장님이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온 대한민국 가족이 한 가족당 맵스라는 책이 다 있었으면 좋겠다고 늘 주장하는데, 저는 대한민국의 한 가정에 이 큰 고양이 <laughs> 작은 고양이가 하나씩 좀 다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한 번 볼 때, 두 번 볼 때, 내 기분이 어떨 때, 내 기분에 따라서 되게 달리 보이고요. 저는 이제 엄마를 하늘나라에 보내봤던 사람으로서 좀 엄마가 이렇게 철철이 여름이면 해주던 요리들이 많이 생각나고 그리워요. 그럼 저는 그 그리움을 담아서 요리를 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나누거든요. 같이 감자를 깎고 강판에 갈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부침개를 구워서 먹고, 그렇게 해서 엄마를 추억하는 일을 현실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하면서 좀 많이 위안을 받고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림책도 저에게 그 엄마를 떠나보냈던 시간을 많이 이렇게 채우는데 한몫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뭐 전 국민이 이 책을 다 봤으면 좋겠다고 하는 건 제 욕심이고요. 제 구독자 선생님들 좀 이 책을 뭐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도서관에서 빌리셔서 좀 아이들하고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연일 비가 오는데 좀 지치시지 않기를, 아이들과 함께하는 그 일상을, 소소한 일상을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바랄게요.